오늘은 구월 구일, 지금 현재 시각은 열두 시 십사 분이고요. 오늘은 천마산에 왔습니다. 백 대 명산 중에 하나고요. 네, 천마산은 음, 엄마가 굉장히 멋있다는데, 네, 저희는 지금 낮에 와가지고, 네. 어... 아씨, 여기 캔, 버려진 캔. 이거는 담배. 어.
어디로 갈래?
네가 원하는 걸 나는 모르니까. 여기 뭐 출렁다리야 이거?
일로 가도 되고 일로 가도 돼. 일로 가서 이렇게 해서 만나.
별 차이야. 천마산 정상까지 이 점 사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수가 짧아서 쓰레기는 어, 용문산이나 수락산보다 훨씬 적네요. 네, 운동기구가 있어가지고 여기 와서 운동하고 가시는 분들도 많답니다. 센터도 있네.
어?
어?
찍어. 이건 안 찍어?
뭘 찍어?
다람쥐 밥도 있어요.
어.
도토리.
저건 케이크인가 보다.
예, 다람쥐들 밥 주시는 거예요?
아이들이 어,
아.
아이들이
그냥 어,
꾸민 거예요.
지금 작품을 만들었어요.
어.
아.
얼굴이에요, 얼굴.
아.
<laughs> 동, 어, 동생 얼굴도 있고.
아, 각자 자기 어, 어, 동생 얼굴도 있고 그냥 얼굴 꾸미기 한 거예요.
예.
네.
아. 네, 오늘 날씨가 삼십이 도라 오래된 쓰레기를 주웠어. 아, 생각보다 깨끗하네, 천마산은. 확실히.
내가 아침에 죽고 갔어.
아, 잘했어. 그냥 나같이 죽는 사람이 또 있겠지, 여러 명. 그러니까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지. 여기 작은 거.
아까 그 구름다리네. 그게 구름다리. 체력 단련 지났잖아.
어.
지금 화장실 약수터가 여기네. 지금. 이게 깔딱샘이네. 깔딱샘.
음.
이제부터 죽었네. 벌써부터 땀을 이렇게 흘리세요.
아이고, 씨.
아, 육수를 이렇게 벌써부터 뚝뚝 흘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땀이야.
아,
땀이야 당연히 흐르는 거고.
실망이야.
천마산 정상까지 일 점 팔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야, 오이 먹을래?
어? 뭐?
오이. 누가 오이 놔두고 갔네.
무슨 오이? <laughs>
그거 제 겁니다.
이렇게. 오, 역시.
다 치울 수는 없지만 조금 조금씩 치우면 누군가 또 이어가고 누군가 또. 아, 쓰레기에 좀 죽고. 천마산에도 담배를 피시는 분들이 있네요. 에휴, 담배 피우시면 안 되는데. 아, 계단이 보이고. 네, 오늘은 좀 빠르게 가겠습니다. 천마산 정상까지 일 점 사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천마산에도 담배꽁초가 많네요. 천마산 첫 번째 조망이 터지네요. 쓰레기가, 아유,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자꾸 반눈에 밟히네. 천마산 정상까지는 영 점 구일 킬로미터 남았고, 시내가 한눈에 보이네. 이제 능선이 나오니까, 네. 자, 이렇게 군데군데 돌탑을 쌓아놨습니다. 와우, 글쎄 이거지. 아, 이 정상을 가기 위한 마지막 계단일까요? 아니랍니다. 일단 계단이 높긴 한데, 예, 아직 멀었다네요. 따라 올라오다 보니까 이제 이백십 미터 남았습니다. 네, 이제 정상까지 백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예. 자, 이렇게 또 백 대 명산 중에는 하나의 천마산 정상을 눈 앞에
단백질 먹어야지, 단백질.
단백질 이마 먹었잖아.
삼겹살.
어?
삼겹살.
아, 가서 내려가면 한 세 시 반 늦어도. 네. 아. 천마산 정상석. 네. 마지막엔 이렇게 바위로. 네. 그리고 저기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잠깐 천마산 표지. 네, 여기 천마산 정상에서 바라본 산맥. 네, 이렇게 좀 이렇게 태극기가 있습니다. 야, 어? 아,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는데? 정상에, 아우, 그래. 이왕 온 거 마무리 짓고 이렇게. 자, 이렇게 또 하나의 백대 명산을 끝마치고 내려갑니다. 오늘 수확량은 요 정도고. 아, 드디어 끝났네. 천마산도.